KT가 아현지사 화재에 따른 통신대란의 거센 후폭풍을 맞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오전에 발생한 지하 통신구 화재로 인한 피해 지역은 서울 서대문, 마포, 용산, 은평, 중구 일대인데요. 이동전화와 유선전화가 불통됐고 인터넷 접속이 불가능해져 카드 결제 단말기 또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른 후폭풍이 거센데요. 무엇보다도 국가기간망 관할통신사로서의 KT 위상과 신뢰성이 크게 실추됐습니다. 유형의 비용 손실보다도 더 큰 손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SK텔레콤이나 LG유플러스가 이런 피해와 두려움을 시민들에게 가져다 준 적은 일찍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고객들에 대한 보상 및 배상 문제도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통신 대란에 따른 피해 보상 및 배상 비용으로 4분기 수익 악화가 우려됩니다. 이에 따른 4분기 경영 실적 부진 가능성은 5G 통신 서비스 추가 투자를 앞두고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증권가에서는 통신 대란 여파로 KT 4분기 영업이익이 더욱 줄어 2,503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여기에 피해 보상액 약 320억 원을 반영할 경우 4분기 영업이익은 2천억 원대 초반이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부담은 KT 아현지사 화재로 인한 조직 안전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후폭풍은 KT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세계 최초의 5G 서비스 개시를 앞두고 기술력을 과시하려던 SK텔레콤은 KT와 같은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이었던 행사를 연기했고, LG유플러스도 현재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